우리 마을에 새 친구들이 들어왔는데 환영회도 안 했군. 그렇다면 파티를 하는 게 어떨까? 아니 아니야. 음, 뭔가 특별한 걸 해주고 싶은데 뭐가 좋을까?
나찬, 뭘 또 그렇게 고민하니?
이소벨, 우리 마을의 새로운 친구들에게 특별한 이벤트를 해주고 싶은데 뭐 없을까?
음, 글쎄.
친구들, 고민은 나눌수록 가벼워지는 법! 무슨 고민 중이지?
반다인, 우리가 새로운 친구들에게 환영회를 해주고 싶은데 뭐가 좋을까?
그 친구들에게 여기저기 구경시켜주는 게 어떨까? 음, 우리 마을에 헬로카봇 친구들이 있으니 헬로 투어 어때?
반다인, 오랜만에 머리 좀 썼는걸? 좋았어. 그럼 반다인이 반시니까 투어 반장을 맡도록 해. 이소벨은 부반장을 담당하도록.
응, 알겠어.
반장이 아닌 게 아쉽지만 받아들이지.
좋았어. 아, 내 설명회를 준비를 못했어. 친구들, 난 설명회 준비를 해야 돼서. 그럼 헬로 투어를 부탁할게. 안녕.
나찬, 뭐지?
반다인, 우리 둘이 열심히 해보자.
그래.
일단 애들을 불러야겠다. 얘들아, 나와.
무슨 일로 우릴 부르는 거지? 정말 뭐를?
열정, 열정! 무슨 일이든 열정이 넘치게! 유후!
오늘 축이 괜찮군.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
얘들아, 우리가 너희들을 위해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어. 그건 바로 헬로 투어!
뭔가 기대되는걸?
자, 열정을 가지고 출발!
아, 아! 여러분 잘 들리시나요? 저는 이번 헬로 투어의 반장을 맡게 된 반다인입니다. 헬로 투어의 첫 순서는 헬로카봇의 귀염둥이 삼총사 나이트, 폰, 루크입니다.
우리도 삼총사인데 카봇에도 삼총사가 있나봐. 신기해.
그럼 삼총사의 축하 공연을 보겠습니다.
자, 자, 연, 저, 어, 반응 좋고. 그렇다면 우리 제대로 놀아볼까? 좋아! 아자아자! 따라! 뭐?
소리 질러!
Hello, hello, 나의 친구 카봇, 우리들의 용감한 친구. 언제나 위험할 때 시계를 돌려봐요.
하하, 이거 완전 재밌는걸? 댄스 실력이 나만큼이나 훌륭해. 이번엔 내 실력을 한번 보여주도록 할까?
가자!
공연 아주 훌륭했어. 열정이 마음에 드는군.
자, 이번에 헬로카봇의 교육 담당 패트론 S입니다.
친구들, 어서 나에게 올라타. 내가 좋은 곳으로 데려갈게.
좋은 곳이 어딜까? 궁금하다.
자, 그럼 고구마 선생님의 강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마는 땅속에서 자라는 식물로 식이섬유가 풍부하며.
너무 지루해, 졸려.
열정으로 이겨낼 수 있는 수업이 아니었어. 휴.
자자, 다음은 아주 재미난 곳입니다. 게임도 할 수 있는 곳이니 기대해주세요.
게임이라면 터닝 메카드 고? 완전 재밌겠다.
자, 이곳은 우가바 게임장.
우가바 게임장?
우가바의 선물 폭탄을 피하는 게임입니다.
선물이면 좋은 거 아닌가? 난 선물을 받겠어. 으아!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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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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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호잇, 호잇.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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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 홍, 홍.
이거 재밌는 게임이군. 하.
이게 뭐가 재밌어? 그아!
자, 오늘의 헬로 투어 어떠셨나요? 다들 재밌으셨나요?
즐거웠다, 친구. 생각보다 훌륭한 녀석인 것 같군. 야, 기억해두지.
나도 오랜만에 나들이 하니 재밌었어.
친구들 앞으로 재밌게 잘 지내보자.
<laughs>
와!